안녕하세요. 약골 트레이너 야수왕입니다. 아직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운동하고 계신가요? 살 빠진다는 마음가짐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운동은 한 발 뒤로 뻗으며 양손 들기 동작입니다. 동작을 하실 때 균형을 잘 잡아주시고 몸이 많이 흔들리시면 다리를 조금 대각선 뒤쪽으로 뻗어주시면 좋습니다. 양손은 머리 뒤쪽으로 들어주세요. 무게중심은 앞쪽 다리에 집중하면서 허벅지가 단단해지는 느낌을 받으시면 좋습니다. 두 번째 운동은 한 발 뒤로 뻗으며 양손 옆으로 드는 동작입니다. 다리는 첫 번째 동작과 같이 움직여주시면서 양팔을 어깨 높이 양옆으로 들어주시면 됩니다. 동작이 비슷하기에 첫 번째 동작이 익숙해지시면 두 번째 동작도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계속 하체를 많이 써서 많이 힘드시겠지만 끝까지 열심히 해주세요. 마지막 세 번째 운동은 한쪽 무릎을 바닥에 터치한 후 다리를 들어주는 동작입니다. 이번 동작은 한쪽씩 삼십 초씩 번갈아 해주시며 다리를 들었을 때 넘어지지 않도록 균형을 잘 잡아주셔야 됩니다.
조심하셔야 할 점은 바닥이 딱딱할 경우 무릎이 다칠 수 있으니 그냥 다리를 뒤로 뻗었다 들어주셔도 좋습니다. 오늘은 균형 잡는 동작이 많아서 많이 힘드셨죠? 목표 달성을 위해 화이팅 하시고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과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